그렇죠, 그렇죠. 아이들이 이제 작업치료 시간에 뭔가를 만든다고 하면 작업 선생님 거는 꼭 있는데 물리 선생님 건 꼭 없고, 저희는 괜찮습니다. 저희는 괜찮아요. 안녕하세요. 취미로 쇠질과 뜨개질을 하고 있는 물리치료사 김성용이라고 합니다. 액티브한 거를 할 때도 있고 반대로 차분한 것도 할 때도 있고 해서 중심을 잡기가 좀 더 좋은 것 같아서 의외로 잘 맞아가지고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친구가 아파서 몸이 안 좋아서 같이 그 친구 치료받는데 구경 갔다가 재밌겠다 싶은 생각이 들어서 관심을 갖게 되기도 했고, 결정적으로는 대학을 가서 전공으로 직업을 삼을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를 되게 고민을 많이 했어요. 학비도 비싼데 전혀 연관성 없는 일을 하게 되는 것보다는 조금 살릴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고민했을 찰나에 그런 경험을 하게 돼가지고, 아, 그럼 한번 가봐야겠다. 많은 변수들도 있었고 조금 계획과 다르게 흘러갔던 것도 있지만 결과적으로는 현재에 도달을 한 거에 대해서는 굉장히 만족하고 있어요. 원래 저도 이 직업을 시작했을 때는 성인으로 시작을 했어요. 그쪽에서 2년 반 정도 이상 일을 했었는데, 일단은 저희 병원으로 제가 실습을 나왔었을 때 임팩트가 강하게 남아있던 팀이기도 했고, 그때 당시에는 그렇지, 소아가 성장을 하면 청소년기를 거쳐서 성인으로 가는데 왜 다루지 않는 걸까? 나중에 한번 언젠가 기회가 된다면 같이 이 분야를 일할 수 있으면 재미있겠다 정도의 호기심이었는데 타이밍이 맞았어요. 성인에서 일을 하다가 일을 그만두고 마침 청소년이 모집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거의 한 3, 4일 정도를 고민을 하다가 써도 나를 받아줄까? 이런 고민을 되게 많이 하다가 도전은 해봐야지 라는 생각이 그때 들어서 지원을 하게 됐고, 지금이 아니면 이 분야를 접하기가 쉽지 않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선택을 하게 됐죠. 청소년기에서 아이들이 받아들여야 하는 환경 자체가 너무나 바뀌기 때문에 일단은 아이들이 학교에 간다. 이 친구는 학교에 가서 앉아있고 또래 학생들이랑 생활을 하고 쉬는 시간이 되면 아이들은 뛰어다니고 화장실을 가고 싶으면 교실에서 이동을 해야 하고, 환경 자체가 너무나 크게 바뀌기 때문에 일반 아이들도 초등학교에 입학하면 혼란스러워하고 많이 적응하는 시기를 갖고 이런 것들이 필요한데, 저희 장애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더 많은 혼란을 겪게 되고 더 많은 어려움을 겪게 되다 보니까 이 친구한테 지금 필요한 것이 달라진다고 해야 되죠. 아이들이 성장기를 겪으면서 일어나는 변화들, 이런 것들이 신체적인 변형으로 바로 이어져 버리는 경우가 많아서 최대한 그런 변형을 일어나지 않게끔 사전에 예방을 하고, 일어났더라도 수술적 치료라던가 다른 것이 들어갔을 때 그 이후 재활이 또 중요해지다 보니까 다른 시선에서의 재활이 조금 필요한 상황이 되겠죠.
엔젤렉스를 이용한 로봇 보행 치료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로봇의 움직임이 먼저 선행되어서 아이들이 움직임을 따라가는 방식이 아니라 아이가 먼저 움직임을 시작하면 로봇에 부착되어 있는 센서들이 그 움직임을 인식을 해서 로봇이 보조력을 추가로 해주는 개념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조금 이해가 편하실 것 같고요. 많은 환자분들이 지금 이용하고 계십니다. 보행을 할 때 발이 높이 들지 못해서 다리를 끈다던가, 보행을 이제 훈련을 시작하는 단계에서 첫 발떼기가 어려운 친구들 같은 경우에 로봇의 보조력을 받아서 보행을 이어가는 동작을 수행함으로 인해서 이제 아이가 보행에 대한 경험을 하게 되는 거고, 그 경험이 쌓였을 때 이제 로봇이 없이 훈련하거나 치료를 받을 때 조금 더 움직임이 수월하게 나오는 그런 효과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연구 저희가 진행했을 때도 보행과 관련된 능력뿐만이 아니라 저희가 중재 전후로 체성분 검사를 진행을 했을 때 근육량에서도 큰 변화가 있었어 가지고 아이들한테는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치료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데이터로 봤을 때도 그러하고요. 조금 비전문적인 얘기지만 아이들이 굉장히 힘들어 하거든요. 그래서 아이들이 이제 하고 난 직후에는 반찬 투정이 없다, 주는 대로 다 먹는다, 이런 말씀도 하시고, 그럴 정도로 체력적인 부분에서도 아이들이 근지구력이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도 충분히 보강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딱 두 가지인 것 같아요. 내가 이렇게라도 해서 걸을 수 있다니 너무 좋다, 너무 재밌다, 너무 신난다, 너무 힘들다, 더 이상 하고 싶지 않다. 이렇게 딱 두 가지 <laughs> 갈리는 것 같아요.
너무 신난다가 있는 게 다행이네요.
그 부분에서는 굉장히 만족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항상 아이들한테 환영받지 못하는 존재, 이제 아이들에게 이제 무언가를 강요할 때 쓰이는 이런 호랑이 이놈 선생님 같은 역할만 저희가 담당을 했는데, 다소 아이들이 반기는 모습에 조금은 당황스럽기도 하지만 만족하고 있습니다. 한 가지만 뽑는다면요, 팀원들 간의 유대감이라던가 관계가 저는 큰 장점이라고 생각을 해요. 일이라는 거는 어떤 파트가 됐건 어떤 일을 하건 결국에는 내가 하는 일이 제일 힘들어요. 그 힘듦 속에서 일을 이어나갈 수 있는 거는 사람들과의 관계가 제일 치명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짧지 않은 기간을 한 곳에서 일을 해오면서 느낀 거는 사람들 간의 그런 유대감, 관계가 아주 만족스럽다.
그리고 사내 연애에 성공하셨고.
그렇죠. 결실을 맺었죠. 사랑까지 쟁취를 해버렸죠. 그 부분을 되게 고민을 많이 해봤는데, 사람들이 학연, 지연, 혈연 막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제가 학부랑 대학원을 둘 다 이제 전라도에서 하고 왔는데, 그러다 보니까 그쪽에 있었던 기간이 굉장히 길단 말이에요. 그쪽에 있는 친구들 보면은 괜히 한 번 더 눈이 가고 <laughs> 괜히 한 번 더 말 걸게 되고, 그 중에 저희 로봇 들어왔을 때 초창기에 집이 완도인 친구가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본관에서 입원 치료 받으면서 저희 별관으로 이동해서까지 로봇 치료 막 열심히 하고 그러고 갔던 친구인데, 그 친구가 이제 종결을 하고 이제 학교라던가 이런 문제 때문에 다시 돌아가야 되는 상황이었는데 그 주변엔 정말 뭐가 없거든요. 치료를 받을 수 있는 시설 자체가 드물고 있어도 그 와중에 꽉 차 있고 막 이러다 보니까 그쪽에서 근무를 하고 있는 친구한테 막 연락을 해가지고 막 혹시 받을 수 있는 데가 있니? 이런 거 물어보고 알아보고 막 했었던 그런 일이 있어서 그 친구가 그래도 좀 최근에 기억에 남는 친구 중에 한 명인 것 같아요. 아이들의 기능 수준이 크게 뭔가 변화됨이 보였을 때가 일단은 그거는 어느 파트에서나 다 느낄 보람일 것 같고요. 그리고 분명히 이 친구들 조금 할 때 봤는데 이 친구가 막 중학교를 간다, 고등학교를 간다 이런 얘기 들었을 때도 뭔가 감회가 새롭기도 하고, 최근에 이제 초등학교 졸업하는 친구들, 이제 올해 중학교 올라가는 친구들한테도 그 친구들한테는 계속 얘기를 하거든요. 초등학교와 중학교는 다른 세계다. 지금까지처럼 행동하면 너는 그러면 안 된다. 거기서는 안 되는 것들도 많고 제한되는 게 초등학교와는 비교가 안 될 정도로 많을 것이다 라고 계속 얘기를 해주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친구들은 듣지 않다가 비로소 어제 친구 한 명이 예비 소집을 다녀오더니 선생님 어떻게 해요? 라고 <laughs> 후회하는 모습을 보았을 때 <laughs> 거보아라, 우리 말이 맞지 않았니? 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친구한테 도움이 됐음이 조금 확인이 될 때, 그럴 때 조금 보람 많이 느끼는 것 같아요. 제일 먼저 생각이 난 건 무조건 힘이에요. 힘. 아이들이 성장을 해가고 그러다 보니까 무게도 무게지만 아이가 살은 찌지 않았어도 키가 엄청나게 크면서 그런 친구들에게 뭔가 재활을 진행할 때 저희가 그 친구들보다 힘이 약해버리면 뭔가 돌발 상황에서 대처가 안 될 수도 있고 아이가 넘어질 위험에 있을 때 저희가 잡아 세울 수도 있어야 하는데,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힘, 아마 각자 본인을 되돌아보면은 아실 거예요. 사춘기가 어떠하였는지. 저희 아이들도 똑같이 옵니다. 사춘기가 똑같이 와요.
싫어병, 몰라병, 어쩌라고 병.
사춘기, 오춘기 다 옵니다. 막 난리 나요. 막 그것들을 받아낼 수 있는 단단한 마음도 필요한 것 같고요. <laughs> 항상 저희도 그래서 그 시기에 친구들한테는 저희도 굉장히 조심하는 것 같아요. 같은 말인데도 아이들이 예민하게 받아들일 수도 있는 거고, 그런 아이들의 그런 반항이라던가 그런 것들을 이해할 수 있는 단단한 마음. 세 번째는 체력. 큰 아이들이 많다 보니까 솔직히 되게 힘든 순간이 있어요. 계속해서 이제 중간에 틈이 없이 치료가 이어지고 이어지고 이어지다 보니까 계속 큰 친구들이 있다거나 어느 순간에 몰려 있다거나 나의 의지와는 <laughs> 상관없이 그런 경우가 있기 때문에 선생님들이 많이 그래서 힘들어 하세요. 그래서 운동을 굉장히 권하고 있어요, 선생님들한테도. 물론 퇴근하고 운동을 하면 진짜 힘들고 진짜 피곤한 건 맞는데 안 하면 저희 몸이 아파가지고, 첫 번째 힘, 두 번째 단단한 마음, 세 번째 체력. 굉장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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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굉장히 생각을 많이 해봤는데 여러 장점이 있지만 저희는 팀까지 같아버리고 일하는 공간 자체가 같은 공간이다 보니까 뭔가 이렇게 사사로운 것들도 대화할 시간이 좀 많은 것 같아요. 저는 그게 되게 좋거든요. 카톡이라는 게 같은 말인데 의도와는 다르게 전달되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럼 그게 불씨가 돼서 싸움으로 번지기도 하고, 근데 이제 그럴 일이 없다 보니까 좋은 것 같아요.
권하시겠습니까? 사내 결혼을?
사내 결혼이요? 권한다? 글쎄요. 권한다? 10년 후에 김성용, 만약에 10년 후 새 병원이 돼 있다면 그곳에서도 뭔가 또 판을 벌려가지고 한 자리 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해보기는 합니다.
야망, 야망.
그럼요. 가장의 무게가 보통이 아니더라고요. 이거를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는데 와이프가 굉장히 심각한 표정을 짓고 테이블에서 뭘 하고 있었어가지고 말도 못 걸고 그랬는데 조금 있다가 와서는 삼행시를 이렇게 <laughs> 김성용 소식 들었어?
김, 성, 용!
성용이가 왜? 용대 때 결혼하고. 결혼이요? 권한다? 글쎄요. 저희가 지금에서야 또 체감을 하고 있는 문제가 학령기에 있는 친구들을 치료를 해주겠다라고 나선 기관이 저희가 유일했던 시기를 지나서 최근에는 초등학교 고학년까지도 받겠다는 병원이 많이 생겼어요. 우리 병원뿐만이 아니라 다른 병원에서도 받을 수 있는 그런 선택지가 생겼다는 거에 굉장히 좋은 감정을 가지고 있었는데, 고등학생에서 대학생까지의 그 친구들이 이제 또 걱정을 하기 시작해요. 그 친구들은 정말 저희 말고는 갈 데가 없다라는 말씀을 굉장히 많이 하세요. 몇 살까지만 받느냐라는 이야기도 굉장히 문의도 많이 하시고, 여기 이제 끝나면 나이가 안 되는데 이런 얘기도 굉장히 많이 듣고, 아이들이 치료를 받을 수 있는 기회 정도는 제공이 됐으면 좋겠다는 그런 작은 바람을 한번 띄워봅니다. 새 병원에 바라는 거는 시간적인 거, 그게 제일 급한 것 같아요. 그런 이야기가 나와서 어머니들도 굉장히 기대를 많이 하고 우리 아이도 또 갈 수 있는 곳이 또 생기겠구나 라고 기대를 많이 하고 계시는데, 물론 쉽지 않다는 거는 알고 있지만 이러다가 거기도 못 가게 되는 거 아니냐라는 걱정도 굉장히 많이 하고 계셔서 빠른 시일 내에 뭔가 윤곽이라도 드러났으면 하는, 저희에게 주어진 환경 안에서 어떻게 해서든 하나라도 더 여러분들한테 드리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고 있고 많은 공부도 하고 있고 조금이라도 더 정확하고 좋은 치료를 제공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으니까요. 믿고 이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